앵초가 꽃을 피웠습니다. 이쪽 굉장히 예쁜데 흰색도 있고 붉은색도 있고, 아, 참 어느새 봄이 성큼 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앵초 꽃. 아, 현존원에 봄이 왔습니다. 이쪽에는 신라도 꽃을 피웠습니다. 어, 굉장히 예쁩니다. 이쪽에 이렇게 신라가 꽃을 어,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음, 참 예쁩니다. 그리고 크로커스도 꽃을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참 신비한 꽃들이에요. 이렇게 크로커스가 이쪽에 쭉 꽃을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싹이 나면서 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쪽에 할미꽃도 아직 꽃은 안 피었지만 꽃망울이 올라오고 있어요. 음, 얼마 후에는 예쁜 할미꽃도 피겠죠? 음, 이쪽에는 하얀 크로커스도 꽃을 피웠어요. 저쪽에 노란 크로커스도 예쁘지만 이쪽 하얀 크로커스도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아주 작은 스노우벨. 아우, 아주 어떻게 이 추운 겨울을 이겨냈는지 날씨가 조금 따뜻해지니까 하얀 스노우벨이 꽃을 피웠어요. 정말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알리움이 싹이 굉장히 많이 났어요. 알리움. 아, 정말 예쁜 꽃인데 어, 기대됩니다. 어, 그리고 오리떼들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나타난 오리떼들이 와, 굉장히 많이 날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 이쪽에는 지금 상사화가 어, 싹이 많이 올라왔어요. 예쁩니다. 이쪽 언덕에는 상사화, 아, 기대됩니다. 이쪽은 튤립, 튤립 밭입니다. 튤립이 어, 어느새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참 신비한 자연의 힘입니다. 계절이 바뀌니까 이렇게 새싹들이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상 삼월 초 현존원 꽃밭 모습입니다.